전도서 육 장. 예. 자, 우리 오늘 우리가 예, 먹고 마실 영혼의 양식입니다. 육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예, 우리 같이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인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아멘. 여러분, 오늘 어, 폐단을 얘기를 했는데요. 폐단. 예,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이게 한, 다른 말로 한자말로 병폐, 폐단, 병폐. 어떤 행동이나 또 어, 일에서 나타나는 부정적인 현상이나 해로운 요소, 예, 폐단. 예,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이 폐단이라고 하는 말이 악이다, 또는 죄악이다, 또는 재앙이라고 하는 말로도 번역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악이고요, 재앙이고요, 말 그대로 예, 병폐입니다. 예. 근데 이게요, 이거는요, 사람에게 중하대요. 사람에게 중하대요. 이 폐단이 사람한테 중한 거래. 이 중하다고 하는 말이 중요하다는 말도 있고요. 그리고 원어를 찾아보면 이게 히브리 말로 라바인데, 이 라바라고 하는 말은 영어에 many, much, 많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폐단, 이 폐단인데 이 죄악인데 이게 많은 사람, 굉장히 인생에 중요한 거거든요. 사람한테는 중요해요. 중요한 만큼 중요한데 많습니다. 이 폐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이런 죄악과 이런 재앙을 앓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이것은요, 결론적으로 내려주는데요, 이건 헛된 거래. <laughs> 헛된 거래. 죄악의 특성이 헛된 겁니다, 여러분. 악의 특성이, 재앙의 특성이 헛된 겁니다. 헛된 거래요, 헛된 거. 그리고 어느 정도 얘기했느냐? 악한 병이래요. 악하고, 근데 병도 병인데 거기다가 악한 병이래. 예. 이게, 그게 뭐냐? 그게 여러분 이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있잖아요. 정말 부족함 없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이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 여러 군데가 있는데 한, 에, 자, 열왕기상 삼 장을 한번 가볼까요? 열왕기상 삼 장. 음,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 예, 삼 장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솔로몬한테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구했잖아요. 하나님, 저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제가 왕인데 왕으로서 올바르게 이 정치할 수 있도록, 그리고 사람들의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들을 수 있는 그 귀, 마음을 주세요. 아, 정말 이게 하나님 앞에 마음이 합한 거야. 이게 맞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덤으로 주십니다. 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죠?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뭐와 뭐? 부와 영광. 예, 여러분, 부와 카보드, 존귀. 여기는 우리 번역에는 예, 부요와 재물과 존귀, 여기는 영광, 똑같은 말이에요. 부와 영광도 너한테 줄게. 예, 네 평생에 많은 왕 중에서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거다. 여러분, 부요도 재물도 존귀도 영광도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예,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역대상 한번 가볼까요? 역대상, 예, 거기 보면 다윗의 고백이죠. 역대상 예, 이십구 장을 가보면 이렇게 나오죠. 역대상 이십구 장, 예, 예, 이렇게 나오죠. 예, 예. 여러분, 그게 나오죠. 아, 아, 이십구 장 아, 이십오 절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오죠. 예, 예. 솔로몬 왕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십구 장 이십오 절이면 여호와께서 솔로몬으로 이스라엘 무리의 목전에 심히 뭐하게 하시고 존대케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여호와께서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 거기 이십팔 절에 또 나오죠. 저가 나이 많아 늙도록, 다윗입니다. 부하고 존귀하다가 죽음에. 예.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하다가 죽음에 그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도 솔로몬도 예, 이런 모든 것들. 예, 여러분 거기 그 성전 이렇게 솔로몬 왕이 이제 성전 세워나갈 건데 다윗이 그거 다 준비해 주잖아요. 물건 같은 거, 물질 같은 거 준비해 주잖아요. 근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그 백성들이 막 즐겁게 드리잖아요. 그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내용이 이제 이십구 장에 쭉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모든 것들, 이 부요라고 하는 것까지도, 재물도, 이런 존귀함도 하나님이 주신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쭉 고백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다시 이제 와보세요. 그렇게 받았어. 그럼 이걸 뭐 해야 되는 겁니까? 누려야지. 이걸 누려야지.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면 아 이걸 좀 사용을 해야지. 누려야지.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건 받았는데 뭘 못해? 누리지 못하는 거야. 누리지 못하고 누가 누려? 다른 사람이 누려. <laughs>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얘기했냐면 폐단이라고 얘기를 했고, 예? 그리고 사람한테 중한 거, 그러니까 많다는 거야. 이걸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거야. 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여기 중하다고 하는 말이 예, many much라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재물과 부요를, 존귀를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어. 그럼 받았으면 그거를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누려. 여러분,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거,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거, 성도라고 하는 거, 이거 정말 존귀한 겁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고 하는 거, 성도로 살아가는 거. 여러분 얼마나 귀한 겁니까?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존귀한 거고 영광스러운 거고 무거운 겁니다. 예? 이런 어떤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거, 이거 정말 귀한 거예요. 이거 누려야 되거든. 그렇게 살려고 누려야 돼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거야. 근데 그게 뭐냐면 이렇게 나오잖아. 폐단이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이렇게 살면 헛된 거고, 이건 악한 병과 같다는 거예요. 예. 이런 사람들이 성경에 누가 있을까? 예? 부요와 재물을 받았는데, 존귀를 받았는데 이건 누리면서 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누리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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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렸잖아요. 많다니까요. 이런 폐단을 받는데 이 폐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중한 것이라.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중요하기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을 거라는 거죠.
여러분, 나발이라는 사람, 예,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나발. 여러분, 지금도 있잖아요. 저 그 유목하는 사람들, 예? 이런 사람들한테 천 단위의 가축을 가지고 있는 것은 굉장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의 한 삼천 년 가까이 전에 양이 삼천이고 염소가 천이에요. 그럼 몇 명이냐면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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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두냐면 사천이에요. 사천. 사천의 가축을 가지고 있는 진짜 말 그대로 부자입니다. 근데 이거 누려야 될 거 아니야. 예? 그걸 재물과 부여를 가지고 누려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못 누리잖아. <laughs> 무슨 일 때문에 못 누리고 그냥 즉사해버립니까? 그걸 좀 누리자. 같이 좀 나누자. 이렇게 해서 방문한 다윗의 부하들이 있었잖아. 예? 와서 좀 같이 나눠서 줍시다. 우리가 좀 여러분, 그 당신의 그 가축들을 우리가 좀 많이 보호해 줬으니 우리 좀 같이 나눕시다. 더구나 오늘 잔칫날이라는데, 양털 깎는 날이라는데, 아유, 오늘 그 한가위 같이 추석 같은 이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같이 즐거운 날이라는데, 아, 정말 축하할 날이라는데 좀 같이 나눕시다. 그것도 뭐 와가지고 뭐 엉뚱하게 뭐 돈도 달라고 그러고 뭐 액수까지 정해둔 거 아니잖아. 아, 그 잔치 있으면 잔치 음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음식 떡덩이도 좀 나누고 건포도도 좀 나누고, 아, 좀 나눠서 줍시다. 얼마나 좋아요. 나눠야지. 근데 안 나누잖아. 그 재물을, 예, 자기만 쓰고 안 나누잖아요. 예. 그리고 오히려 그 나, 나눠서 같이 하자고 제안한 그 부하들을 수, 수욕을 주고, 예, 모욕을 주고 말이지. 이러고서 그냥 쫓아버리잖아요. 내가 다윗의 누구 이새의 아들 다윗? 어떤 인간인지 어떤 벨리알의 아들인지, 예, 불량배인지 내가 누군지 어떻게 아냐. 그래? 우리, 우리 목자들을 도와줬어? 우리 가축들을 줬어? 언제 그랬어? <laughs> 야, 그 결국 여러분 그거 무마시키잖아. 나발의 아인, 아내인 아비가일이라고 하는 여인이 그 무마시켰고, 예, 그리고 와서 이 아비가일이 집에 돌아왔더니 그냥 취해가지고 그냥 지만 그냥 먹고 마시고 해가지고 잔뜩 취해 있잖아. 이 아비가일이 지혜로워서 술 취한 가운데서 얘기하면 못, 못 알아들을 거 아니야. 그 얘기 안 하잖아요. 그 다음날 그 술 취한 가운데서 그 얘기를 했더니 성경이 뭐라고 나와요? 그냥 스트로크에 온 거야. 그냥 완전히 쓰러진 거야. 예. 예. 몸이 굳어버린 거야. 며칠 만에 죽었다고 그러는지 나오죠? 십 일 만에 죽어버립니다. 말 그대로. <laughs> 그 재물, 삼천과 천의 엄청난 재물과 가축을 가졌던 그걸 못 누립니다. 남이 누리버리 되겠잖아요. 그거 누려야 되는데.
여러분, 성경에 그런 사람 많다니까요. 부자 청년, 실제 인물이잖아요. 예수님께 찾아오잖아. 영원한 영생 저도 좀 누리고 싶습니다. 네. 이야기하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랬더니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 하나님을 섬겼고 예, 하나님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시잖아. 내가 보니까 당신 돈도 많고 많이 가졌는데 그 많이 가진 거 누려 누려 누리면서 살아. 너만 혼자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그거 재물, 재산, 부요, 존귀 나눠주는 거야. 너만 가지라고 준 거 아니야. 나눠주는 거야. 나누고 와. 가서 그렇게 나누고 와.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많이 쌓일 거야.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나눴습니까? 나누지 못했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은, 이거는 예? 예, 우리가 억지로 이걸 부여잡고 안 나누잖아요. 그러면 남이 누립니다. 남이 누려. 하나님께서 억지로 남에게 누리게 하십니다. 예? 누리게 하셔요. 여러분, 이거 누리지 못하는 것에 대한 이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폐단이고, 이 폐단이라고 하는 말이 라, 이블, 악입니다. 제약이고 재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뭐에 대한 결과인지 아세요? 말 그대로 죄악에 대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전도자는 이거를 악한 병이고 헛된 것이고 더 나아가서 폐단이라고 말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예? 자, 여러분 한 군데만 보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신명기서 이십팔 장을 보실래요? 이거에 대한 결과가, 여러분 이게, 이게 왜 이렇게 사느냐, 사람들이 이게 악이거든요. 이게 죄악입니다. 여러분, 신명기서 이십팔 장은 순종과 불순종의 장입니다. 예. 히브리서 십일 장이 믿음장이고 고린도 전서, 전서가 십삼 장이고 누가복음 십일 장이 기도장이라고 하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 심판장이라고 한다면 신명기서 이십팔 장은 순종장 불순종장입니다. 여러분, 불순종의 말씀들을 더 많이 이해를 했어요. 죄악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했어요. 순종에 대한 얘기는 짧아요. 그런데 불순종에 대한 그 결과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열했습니다. 자그마치 여러분 육십 몇 절이에요? 팔 절까지 나열을 했습니다. 예, 순종에 대한 거는 고작 뭐 십사 절까지밖에 안 돼요. 그리고 나머지 십오 절부터는 불순종에 대한 얘기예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삼십삼 절을 보세요. 그 불순종이라고 하는 죄악에 대한 결과가 뭐냐면 이렇게 썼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팔 장 삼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니라. 나오죠? 네 토지 소산과 네 수고로 얻은 것을 다른 사람이 먹는 거예요. 네가 알지 못하는 민족이 먹는 거야. 그리고 너는 항상 학대와 압제를 받는 거예요. 뭐로 인한 학대와 뭐로 인한 압제느냐? 돈이에요, 돈. 재물, 재, 재산. 그거 싸놓고 그걸로 인해서 학대 받는 거야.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는 거야. 여러분, 고린, 전도서 오 장 십삼 절 다시 와서 오 장 십삼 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 지난번에 거쳐갔죠? 자, 오 장 십삼 절 바로 이런 맥락입니다. 오 장 십삼 절 똑같은 큰 폐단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 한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서 오 장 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해 아래서 큰 폐단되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되도록 지키는 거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살아요? 하나님이 나한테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나한테 주셨으니까 이거 나만 가지고 그렇게 어? 나발처럼 그 부자 청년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이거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나누며 살자, 누리며 살자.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누릴 수 있도록 돕자. 저는 그런 면에서 미국이 이 경제나 이런 모든 면에서 최강국 아닙니까? 아, 그럴 때 우리 미국이 저렇게 우크라이나에 돈 줘가지고 전쟁을 뒤에서 뒷받침하는 게 아니라, 에? 뭐 러시아가 만약에 혹시 경제가 안 좋으면 아, 좀 도와주고, 예, 예. 좀 그런 면에서 좀 그 미국이 좀 그렇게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너무 아이들한 예? 이상적인 그런 어, 그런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이렇게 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 오늘 예, 우리는 그 많은 사람들이 그런 폐단과 악한 병과 헛된 그런 바람 잡는 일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데, 여러분 우리는 거기에 속하지 맙시다. 예, 하나님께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누리세요. 여러분들이 그거 가지고 누리시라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부요, 여러분이 쓸 때만이 여러분 겁니다. 예, 남이 쓰지 않은 게 아니라 여러분이 쓸 때. 근데 여러분 그렇게 안 하면 <laughs> 다른 사람이 누리하신대잖아. 다른 사람이. 예. 그러니까 어리석은 부자가 되지 마시고 지혜롭게, 지혜롭게 이런 악한 병에 걸리지 말고, 이런 큰 재앙 가운데 거하지 말고, 이 자체가 재앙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그런 면에서 재앙 수준에 있는 거지. 예. 그래서 누리며 남들과 함께 같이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예. 오늘도 우리 건강 주셨잖아요. 시간 주셨잖아요. 귀한 것 주셨잖아요. 예. 여러분들 누리며 사세요. 예. 여러분들이 누리세요. 여러분들이 누리면서 사시고, 그리고 남들과 함께 같이 나누면서 사세요. 그게, 그게, 그게 분복입니다. 그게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를 특별히 우리 감사의 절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미국 전체가 팔천만이 이동한다고 그러죠. 감사절을 따라서 진짜 팔천만이 아니라 삼억 칠천만에 삼억 삼천만에 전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감사를 고백하면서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